젓가락을 만들어
올가미가 나올 거라는 확고한 믿음. 여기 있군요. 여기 있구만 이 녀석. <clears throat> 상당히 불편한데?
에이, 찾아볼게.
운 좋으면 여기서 곰까지 먹고 갈 수 있어. 리다, 여기 곰 먹은 애가 리다 같죠?
만 하면 명품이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힘줄부터 잘라주마. 귀한 요리 재료 받는다고 이거 생각나는구만. 좀 많이 뜨거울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. 이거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습니다.
이게 이렇게 씨씨의 사각을 이용한 거거든요, 방금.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돈 주고 사지도 못할 물건이군.
간척하고 이제 배치기로 이쪽으로 가면은 씨씨 안 걸리니까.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걸어가도 안 보일 줄 알았는데 여기 걸리더라고. 그래서 아, 다시 한번 빼는 척하고 <clears throat> 이제 이 단 fake. Good good. 거의 안 쓰는 추세예요. <clears throat> 쇼 자켓은 좀 여기여기 많이 풀린데.
요리 재료들을
나 가 좋아. 내 고수를 소개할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딜찍노? 친구야, 그렇게 궁극기 막 쓰면 죽어야 돼.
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게.
아, 이거 안으로 들어가서 먹고 싶은데 안 되겠다.
요리 도구들 좀 찾아볼게. 따라간다. 뜨거운 맛 좀 봐라. 후추도 요리의 일부지.
엥?
따라간다. 뜨거운 맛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와, 둘이 싸우다가 늦게 온 거구나. 어쩐지 너무 안 오긴 하더라.
잠을 이야기합니다.
시간 못 벌었어, 근데.
이야기가 계속되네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둘이 지금 피 터지게 싸운다, 이거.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깨끗하게 펴주지.
잠시 책을 덮었어요. 들려드릴게요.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
에이씨.
야!
잡긴 했거든요. 수아는, 아, 둘 다 잡았어야 되는데, 여기서.
힘차게 요리 하나 만들 시간도 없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수아, 치감 있으면은 헤르메스가 더 나아 보이는데?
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
이게 어차피 일 대일은 수아가 더 어려워서 방금은 얘 잡는 게 맞긴 했는데.
돈이 나쁜 녀석이었군.
잠을 이야기합니다.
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어떤 용기일까요?
아, 너무 못했다.
좀
잔혹한 이야기랍니다.
와, 진짜 너무 못했다 이거. 한번 그냥 빠지고 옴.
모든 이야기는 살아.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뭐, 그 피 채울 땐 이거 해주고 다시 스톱하고 이제 가고.
어떤 용기일까요? 이야기가 부족하네요. 두근거려요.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
십육 초.
잔혹한 이야기랍니다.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.
뜨거운 맛 좀 봐라.
들려드릴게요. 잠시 책을 닫았어요.
좀
많은 걸 배웠어요.
나이스, 이겼다.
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.
컷. 오, good good. 어라?
어떤 용기일까요?
<laughs> 죽어 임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, 좋, 좋네요. 첫 판부터 이제 <clears throat>
이제 마힌 전승 부탁이 없으면 말이 안 된다고.
이거는 가져가 이 자식아. <laughs> 어, 그나마 이번 판은 여기 안 털린 것 같다.
챙겨는 둬야겠어.
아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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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음식이라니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된다, 나는. <gasps>
힘줄부터 잘라주마.
진짜, 야, 될 판은 그냥 늑, 들깨도 도와주는구나. 야, 말도 안 돼. 너무 많아요. 부담, 부담스러운데요, 이 정도면?
쓸만한 게 있나?
<laughs> 이렇게 많은 건 처음이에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래도 뭐 주시는데 이거 뭐 버리고 갈 수도 없고.
요리에 어떤 양념이 어울리려나?
아, 설마?
생존자가 사망했
와, 이알이 했으면 방금 죽었는데. 나 스킬 다 빠져가지고. 아, 혜진아. 혜진이 왜 피치앤칩스를 하는 거냐고.
거다.
<clears throat> 응? 넌 킬 먹자. 굳이 피시앤칩스 안 해도 잘 먹고 살 수 있지 않니, 너는. 왜 그러는 걸까?
쓸만한 게 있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야, 잠깐만. 혜진아, 그거는 선 넘는 행위인걸? <laughs> 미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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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인가? <laughs> 데이브 다 뽑았어. 저 미친놈.
쓸만한 게 있나? 에이, 번화가라고.
아, 진짜 이거 이러다가 죽으면 나 진짜 울 거야.
내 할증 들어오겠습니다.
아, 울 거야, 그냥. 아, <laughs> 제발 비켜주세요.
요리 재료들을 찾아.
해야 할 일이 있단 말이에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레녹스님, 해야 할 일이 있다고요. <laughs> 아니, 진짜 피치 안 하는 놈이 없냐고 해. 아, 나 미치겠네. 일로 다시 갈게요. 아, 대구 좀 그만 먹어, 이 돼지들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도 대구 좀 먹자.
멀쩡한 주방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?
아, 진짜 어지럽다니까요. 근데 이러, 이래, 이래가지고 피칩을 포기하잖아요? 그러면 <clears throat> 그건 그거대로 스택이 안 쌓여서 힘들고, 와, 나 진짜 미치겠다.
요리 재료들을
이 돼지 자식들. 아니, 언제 이렇게 맛,
날로 먹을까 구워 먹을까 기대되는구만.
맛, 맛있는 요리로 이렇게 소문이 나가지고, 아. <clears throat> 저거 활용 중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단축키 제작. 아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죽었다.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아.
이렇게 발목을 잡을 것이냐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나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.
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 날아간다.
했어요.
함 뜰까? 자신 있나, 이 자식아.
아픈 건 잠깐이랍니다.
돌아가.
난 자신 있어, 이 자식아.
보세요. 마주잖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식이 말이야, 안 된다고. 그렇게 싸우면 뜨나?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그니까요. 나도 그 얘기를 하려고 했어.
밴드나 붕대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.
치고 있는 거야? 야, 유키 궁이면 순식간에 가는데 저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왜 나한테 이래 얘는? 너 뒤질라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잠깐만, 잠깐만요. 네네네. 어, 잠시 소란이, 소란이 있었습니다.
나뭇가지로 젓가락을 만들어 볼까?
아이씨, 나 근데 필요 없긴 해. 근데 기분이 나빠. 너도 필요 없잖아, 근데. 어깨빵 하더니 가져가 버리네, 그냥.
무난하건 명품이지. 요리는 꽤 고된 노동.
야, 이십, 이십 속 루크는 에반데? <laughs> 아, 저거 너무 무섭잖아요.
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근데 나도 이십 속이라고 봐도 무방해. 누구냐?
재료는 다른 곳에도 있겠지.
야, 나가라. 아, 루크랑 싸워. 아, 루크는 근데 절대 못 이기나, 리다로?
이게 분리시켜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, 잠깐만. 야, 루크 좀 누가 해봐. 어떻게 좀. 나 얘 뭐 이길 자신 없어. 어? 야, 나도, 나도, 나도 같이 놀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? 뭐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일 킬 먹었어. 됐어, 됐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laughs> 뭐야, 씨. 야, 유키 죽어도 이타가 나가버리는데? 님들아? 아니, 정신없어가지고 뭐가 어떻게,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겠어, 방금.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? 유키가 이 킬 먹은 건가?